안녕하세요, 또리입니다. 나름 어렵다고 생각했던 실루엣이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금방 정답을 적어서 신기했습니다. 이번 실루엣의 정답은 바로 뺑뺑 도는 중인 베니마루였습니다. 로버트 다음가는 진짜 잼민이 픽인 캐릭터로 대충 드릴이나 써대다가 끝나는 캐릭터로 알 수도 있지만 사실 이번 시리즈 내에서는 상당히 고평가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럼 잼민이 시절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구칠 베니마루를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Story moves
커자 삑사리가 아니면 거의 쓸일 없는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원거리 A입니다. 원거리 기본기임에도 공캔이 가능한 장점이 있지만 리치도 짧고 심리적으로 그닥 소용이 없기 때문에 솔직히 쓸 일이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리치도 너무 짧아서 발동이 빠른 편에 속한 기본기임에도 견제조차도 하지 못하는 쓰레기입니다. 다음은 근접 A입니다. 솔직히 잘 쓰면 멋지긴 한데 원거리 A와 마찬가지로 인게임에서 활용하기 어려운 기본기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캔슬하고 기술 넣는 게 더 어렵고 약합니다. 추가로 원거리 A의 경우에는 공격 타점이 높아서 중간 사이즈 친구들이 앉기만 해도 안 맞습니다.
シンク,갖다대, 꼬마.
견제용 기본기로 최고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원거리 B입니다. 리치가 상당히 길고 hitbox에서 보이듯이 보이는 그래픽보다 공격 판정이 더 큽니다. 야시로와 끝거리 판정 싸움을 하면 비빌 수 있는데 만약 끝거리가 아니라 조금이라도 베니마루가 앞에 들어오면 빠른 발동 덕분에 동시에 B를 눌렀다 하더라도 베니마루의 참 좋은 약발이 이깁니다. 추가로 공격 판정이 살짝 높기 때문에 낮은 점프 러쉬를 격추시키는데도 효과적입니다. 가끔 하단을 털다가 삑사리 터졌을 때 나오는 근접 B입니다. 자세는 영 이상에도 앉아 B에서 이어진다는 장점이 있고 타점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앉은 캐릭터도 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캔슬이 안 될 것 같은 자세인데도 어색해 보여도 캔슬로 콤보가 이어집니다. 하지만 다른 근접 기본기보다 발동이 늦기 때문에 굳이 이걸 단독으로 사용해서 콤보를 넣겠다는 생각은 최악입니다. 잘 쓰면 괜찮기는 한데 굳이 쓸 필요는 없는 원거리 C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리치도 긴데 보시는 것처럼 판정도 우수합니다. 애매한 거리에서 툭 쳐주는 데는 괜찮기는 한데 사실 베니마루는 약발이 참 좋기 때문에 일부러 이걸 쓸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데미지는 조금 약하지만 발동이 빠르고 리치가 긴 B가 최고입니다.
근접 C는 꽤 널널한 캔슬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접 C가 나쁘다고 평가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안자 B나 근접 D를 쓰는 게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근접 C는 여러가지 이유로 계륵 같은 기본기입니다. 판정이 희한한 원거리 D입니다. 발동 시 전진성을 가지는데 특이한 점으로는 하단 피격 판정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바닥 장풍 정도는 D 버튼 하나로 넘을 수 있습니다. 즉 상대의 하단 공격을 무시하고 때릴 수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 솔직히 상대가 엄청 하수가 아니라면 쓸 생각도 안 날 겁니다. 근접 강기본기는 C가 아니라 D로 쓰는 게 좋습니다. D도 은근히 캔슬 타이밍이 널널하기도 한데 사실 C보다 D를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발동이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일 프레임이 중요한 격겜에서 굳이 느린 C를 쓸 이유는 없습니다. 캔슬 프레임이 널널하기 때문에 뉴비도 쉽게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 진짜 세상 천지 씨알데기 없는 기본기 안자 A입니다. 발동이 빠른 것도 아니면서 reach도 짧은데 판정도 쓰레기입니다. 원거리 A처럼 캔슬이 가능하긴 하지만 전혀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추가로 연타조차도 많이 때려봐야 이 히트라서 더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여드릴 안자 B가 너무 사기이기도 합니다. 안자 B를 연타할 줄만 알아도 베니마루 절반을 익힌 겁니다. 안자 B가 골 때리는 게 reach도 좋은데 연타도 좋습니다. 거기다가 캔슬까지 되는 돌아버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붙으면 삼 히트도 가능해서 히트 확인도 쉽습니다. 구칠에서는 이것도 짬발에서 들어가 버립니다. 개인적으로 구팔보다 입력이 더 잘 먹힙니다. 개기거나 딜캐용으로 최고인 안자 C입니다. reach가 상당히 길고 캔슬 프레임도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 장점이 더욱 부각됩니다. 우선 딜캐용 콤보로 아주 간단한 command로 빅 데미지 가능합니다. 이걸 이용하면 끝거리로 히트해도 쉽게 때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오리의 흡흡퍼는 필드에서는 삼 타 중 안자 C로 격추 가능하고 구석에 몰렸을 때는 이 히트 중에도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로버트의 뺑뺑이는 중간에 끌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아예 카운터가 뜨기 때문에 추가타도 가능합니다. 어릴 땐 진짜 멋대가리가 없어서 아예 쓰지 않았던 안자 D입니다. 굳이 쓴다면 드릴 한번 꽂아주고 하단을 걸었던 기억뿐입니다.
리치가 은근히 나오는 편이라서 애매한 거리에서 공캔을 이용한 심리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공격 판정이 조금 늦어서 단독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앉아 D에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앉아 D를 하면 피격 판정이 조금 커지게 됩니다. 안 맞을 수도 있는 걸 앉아 D를 쓰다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좀 많이 억울할 것 같습니다. 하단까지 쫙 깔리는 베니마루의 점프 A입니다. 판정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문제는 짧은 공격 유지 프레임과 답답해 돌아버릴 정도의 짧은 리치입니다. 혹시 다른 캐릭이 가졌다면 꽤 잘 썼을 법한 기본기지만 베니마루는 이것보다 더 좋은 것들이 있어서 안 써도 됩니다. 러시용으로 돌아버린 성능을 지니고 있는 점프 B입니다. 모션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hitbox가 아주 예술입니다. 그래서 기본기 대공으로 이걸 격추시킬 캐릭터는 없습니다. 아예 피격 박스가 뒤에 가 있는데 무슨 수로 격추시키겠습니까? 추가로 플라잉 드릴도 캔슬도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베니마루 심리의 끝판으로 상대의 각캔을 흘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큰 리스크도 없이 기를 하나 없애버립니다. 공대공용으로 쓰기에 적합한 점프 C입니다. 공격 판정은 두 번 나오는데 히트 자체는 한 번만 합니다. 판정이 꽤 우수한 편에다가 덩치 캐릭터 한정으로 역가드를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쉽지는 않고 일부러 쓰기에는 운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점프 C는 꼭 방향키를 앞 혹은 뒤를 입력한 상태로 써야 혹시 모를 공중잡기도 가능합니다. 혹시 모를 역가드를 노리겠다면 점프 D를 쓰는 편이 좋습니다. 공격 판정이 C보다 가로로 훨씬 길게 빠졌기 때문입니다. 역가드는 노리고 써볼만 하지만 정면 러시는 그래도 B가 훨씬 낫습니다. 피격 판정이 꽤 불리하게 나왔기 때문에 기본기 대공에도 쉽게 격추됩니다. 다만 점프 B는 고로의 두상마저도 압도적인 hitbox로 씹어버립니다. 대공기 혹은 콤보 마무리용으로 쓰는 번개킥입니다. 하지만 대공용을 무조건 약으로 사용합니다. 약으로 써야 짧게나마 피격 판정이 사라지기 때문이고 공격 판정이 처음부터 위쪽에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만 무적 판정이 너무 짧기 때문에 끌어서 쓰기에는 별로라서 사실상 미리 써줘야 대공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지상에서 맞으면 다운당하지 않아서 역으로 맞게 됩니다. 이번엔 강으로 써보겠습니다. 당연히 대공 역할을 수행하지 못합니다. 빅데미지 뽑기에 좋은 반동 삼 단착입니다. 강기본기에서만 콤보로 이어지는데 이 기술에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발동 시 공격 판정이 나오기 직전까지 피격 판정이 사라집니다. 상대가 깔아놓는 공격을 자주 한다면 단독으로 써볼 법합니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앉아 C에서 연결하는 거니까 이건 절대 잊어서는 안됩니다.
잼민이 시절 드릴과 함께 주력기로 사용했던 진공 편수구라는 기술입니다. 이게 골 때리는 이유는 다단 히트도 있지만 시전 후 뒤로 도망가 버립니다. 드릴을 히트시키면 약으로 콤보도 이어집니다. 단독으로 써도 상대의 가뎀사를 노릴 수도 있지만 특정 캐릭터들 한정으로 뒤로 도망가는 게 의미 없을 수도 있습니다. 쿄의 경우에는 기술 입력만 빠르게 하면 바로 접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절대 구석에서는 써서는 안됩니다. 구석에서 썼다가는 그냥 죽여달라는 의사를 표한 겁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한방 콤보를 조지는 건 예를 드는 경우고, 이것 말고도 빅 데미지 콤보가 많은 게임이다 보니 꼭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command 잡기인 베니마루 코레다입니다. 우선 잡기 실패 모션이 없어서 잘못 써도 기본기나 나가기 때문에 큰 리스크가 없습니다. 데미지는 약하지만 강제 다운이기 때문에 정력을 흔들 수 있고 헛점프와 command 잡기까지 선택지가 많습니다. 다만 잡기 인식 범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거의 붙어서 사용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다음은 뇌인권입니다. 이게 은근히 판정이 좋아서 잘만 쓰면 상대들이 좋아서 죽으려고 할 겁니다. 약으로 쓰면 정면, 강으로 쓰면 상단을 노리는데 재밌는 점은 강으로 쓰는 게 공격 판정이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강으로 사용하면 대공으로 쓰라고 만든 것인지 hitbox가 상당히 멋지게 뽑혔습니다. hitbox가 상당히 잘 뽑혀서 상대의 움직임만 읽었다면 대공으로 쓰기에 부족함이 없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무적 판정은 일절 없으니 번개킥처럼 미리 써야 합니다. 체력이 가장 약한 초려라는 콤보 한 번에 죽일 수도 있는데 조건이 맞아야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대전 중에 나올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그래도 멋쟁이 콤보라서 보여드리는 거고 구십칠 한방 콤보 몸 영상이 따로 있으니 한번 시청해보세요. 마무리로 오로치를 한번 패봤는데 영상에 과거 잼민이 시절 쓰던 드릴과 뺑뺑이만 넣을지 아니면 평소 하던 대로 할지 고민하다가 잼민이 콤보는 영상 길이만 너무 늘릴 것 같아서 버렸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또리였습니다. 날도 추우니까 다들 옷 단디 입고 따시게 입고 다니세요.